안녕하세요. 저자 모나미입니다. 이번 강좌에서는 그룹된 object 색상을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Recolor Artwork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세한 내용과 준비 파일은 책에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우선 tool 패널에서 선택 tool을 선택해 줄게요. 그리고 소파를 클릭해 준 다음에 컨트롤 패널에 있는 Recolor Artwork를 클릭해 줄게요. 그럼 이렇게 팝업 창이 뜨는데요. Edit를 눌러줄게요. 그러면 이렇게 컬러 휠에 소파에 관련된 네 가지 색상이 나타나는데요. 이 네 컬러를 붉은색으로 바꿔줄게요. 컬러가 함께 움직이도록 링크 아이콘을 클릭해 준 다음에 휠에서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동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아래에 있는 색깔이 초록색에서 빨강색 색깔로 바뀌게 돼요. 그 다음에 OK를 눌러주면 이렇게 소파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. 이것으로 강좌 마치겠습니다. 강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